2024년 12월 전국에 비상계엄령이 선포됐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80년 5월 전두환 신군부 이후 44년 만에 계엄 선포. 5.18 유혈 진압과 너무 닮은 계엄 포고령은 군사 독재로의 회귀를 떠오르게 했다.
44년 전에 전두환이 군대를 동원해서 양민을 약탈하고 권력을 찬탈했던 그 잔재가 완전히 청산되지 않음으로써 했던 결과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광주나 뭐 지역 문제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전체에 관련된 문제이고.
5.18을 왜곡하고 전두환을 우상화하는 뿌리 깊은 잔재들. 오늘 따따부따는 5.18 45주기를 맞아 아직 청산되지 못한 전두환 신군부의 잔재를 쫓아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1212 군사반란과 5.17 비상계엄, 그리고 5.18 광주학살로 이어지는 헌정사를 유린한 이름 전두환. 그는 퇴임 후 역사 바로 세우기를 내세운 문민정부에 의해 1995년 구속기소, 이후 반란 수괴죄 및 살인, 뇌물수수 등으로 1심에서 사형, 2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1996년 준엄한 역사의 법정에서 단죄를 받은 전두환은 이듬해 12월 특별 사면으로 풀려났다. 사면 이후에도 그는 전재산이 29만 원이라는 말로 국민을 우롱하고 수많은 광주 시민을 총칼로 짓밟아 놓고도 사과 대신 오히려 큰소리친 무례한이었다.
발포 명령 부인합니까? 네.
전두환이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에서 쿠데타와 내란, 국가폭력과 권위주의 체제를 상징합니다. 그런 점에서 그는 1948년 정부 수립 이후 1979년까지 지속되었던 독재체제의 계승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두환의 고향 경남 합천군. 이곳에는 그의 호를 딴 공원이 있다.
2004년도에 도비와 군비 68억을 들여서 새천년 생명의 숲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의 공원이었습니다. 애초에 완공될 당시는. 그런데 2007년도에 그때 당시 심의조 군수가 합천에서 대통령이 났다 이래가지고 고향에 대해서 뭐 자긍심 뭐 이런 업적 기린다 이런 뭐 약간 좀 터무니없죠. 그런 이제 취지로 일해공원이라고 명칭을 바꿨습니다.
혈세 68억으로 조성된 공원이 하루아침에 전두환을 찬양하는 공원으로 이름이 바뀐 것. 일해공원 표지석에는 그의 친필 휘호가 새겨져 있다.
합천 지역에서는 개명 당시부터 지금까지 18년간 일해공원 명칭을 둘러싼 갈등이 이어져오고 있다. 명칭을 변경하자는 의견과 존치하자는 주장이 맞섰고 뜻있는 주민들 사이에서는 생명의 숲 되찾기 합천군민운동본부가 결성돼 명칭 변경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다.
이제 광주민주항쟁 이제 40주년이 돼간 거예요. 근데 이 40년 동안 이게 흘러왔는데 우리가 이런 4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도 똑같이 죄인이 되는 느낌이 들어서 우리가 이 죄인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일해공을 반드시 없애야 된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제 결성이 된 게 이제 운동본부가 결성이 된 거죠.
합천군민운동본부를 중심으로 명칭 변경 촉구가 이어졌지만 보수색이 강한 지역 정서에 막혀 진전되지 못했다. 주민 1,500명이 참여한 주민청원으로 마침내 공론화가 되는 듯했으나 끝내 무산되고 말았다. 이에 합천군민운동본부는 지난해 11월 전두환 찬양 공원 폐지 청원을 시작하고 1212 전두환 심판의 날 행사를 열기도 했다. 청원은 한동안 10,000명을 넘지 못하면서 관심을 받지 못하다가 1, 2, 3 계엄 사태 이후 참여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 이후 10만 명이 넘는 국민이 참여해 국회 심의 요건을 충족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과 또 비상계엄에 대해서 탄핵안을 통해서 그거를 제어하려고 했던 모든 국민들의 소망들이 꺾이는 순간에 그 전까지 2만 5천 명인데 그 당일날만 5만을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도저히 이 더 이상 퇴행을 볼 수가 없는데 거기에 전두환이 겹쳐지는 거예요. 이 겹쳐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 표결 무산 이후 7시간 만에 청원에 동의한 사람이 3만 명. 과연 이들은 어떤 심정이었을까?
그 40여 년 만에 우리가 그 군사 쿠데타라는 용어를 다시 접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역사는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제 또 이런 일이 또 일어났다. 그러면 그 전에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이 아오가 공원에 이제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거는 더 이상 우리가 이걸 보고는 못 있겠다. 그런 이제 공감대가 국민적으로 많이 형성이 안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해 12월 12일 전두환 심판의 날, 일해공원을 방문한 5.18 유가족들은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고 한다. 한쪽에선 민주주의를 목숨으로 지켜낸 이들을 기리면서 다른 한쪽에선 그들의 목숨을 앗아간 가해자를 기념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
알면서도 묵인하고 있는 걸까? 정말 너무너무 저희가 화가 많이 나서 거기다 계란을 다 뿌리고 악을 쓰고, 근데 우리만 하고 있어요. 누가 하나 본 사람도 없긴 했지만 우리의 울분을 거기다 다 터뜨리고.
1980년 5.18 당시에 광주 시민들을 죽음에 놓이게 했던 장본인, 그 핵심 중의 핵심이고요. 그 사람은 97년에 이미 대법원으로부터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무기징역이 확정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호를 딴 공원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당연하게 든 겁니다.
5.18 기념재단은 5.18 45주기를 전두환 신군부 잔재 청산의 원년으로 삼고 합천군민운동본부와 함께 일해공원의 명칭을 바꾸고 5.18 왜곡과 전두환 우상화를 막겠다는 각오. 국민청원으로 일해공원 명칭 변경 논의는 이제 국회로 넘어갔다.
첫 번째는 성사된 국민청원을 통해서 법안이 발의될 수 있도록 국회의원들에게 촉구하고 같이 그 발의할 분들을 모집하는 일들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 내에서 이 공원 이름 자체가 법과 규정에 어긋나서 진행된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저희가 철회해달라고 하는 기간이 벌써 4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해서 부작위 행정소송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의지를 모아가지고 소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경남 합천군 율곡면에 있는 전두환 생가. 놀랍게도 이곳에서 전두환은 아직도 자랑스러운 대통령의 지위를 누리고 있다. 합천군은 전두환이 현직 대통령 시절이던 1983년부터 이 집을 복원해 관리하고 있는데 현재 있는 집은 1988년 새로 복원한 것이다.
1988년도에 그 대구 지역에 있는 대학생들이 전두환을 어쨌든 간에 이 단죄를 해야 한다 해가지고 이 생가를 이렇게 방화를 하게 돼요. 방화를 하게 되면서 이게 거의 다 탔어요. 다 탄 거를 다시 또 군이 돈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된 게 지금 현재 생가의 모습인 겁니다.
대문 앞에는 전두환 생가에 대한 안내판이 세워져 있는데 역사적 사실관계를 완전히 무시한 채 전두환 찬양 일색의 글이 빼곡하게 적혀 있다. 80년 5월 신군부에 저항하는 광주 시민들을 무참히 학살하며 5.18 유혈 진압을 통해 권력을 잡은 그는 재임 기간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시민들을 탄압했다.
대통령 취임 두 돌을 맞았습니다. 지난 2년간.
장기 집권을 꿈꿨던 그는 87년 6월 항쟁과 시민 저항으로 1988년 2월 퇴임했다. 하지만 합천군 안내판은 이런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고 독재자 전두환을 미화하고 있다.
거기에 보면 그 죄된 것은 한 구절도 없고 정말 좋은 사람이다라고 써진 것 같아서 너무 경악을 했습니다.
생가 안채의 벽면은 전두환이 대통령으로 재임할 당시 찍은 사진들로 도배돼 있는데 그 어디에도 내란 수괴, 학살자 전두환의 행적은 찾아볼 수 없다.
이 지역에는 아무래도 전두환이 일가 친척들도 있고 그를 여전히 대통령으로 인식하면서 추앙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그 개인들의 판단에 맡겨서 관리하도록 해야지 군이 나서가지고 왜 그 뜻에 동의하지 않은 국민들이 대다수인데 그게 세금 들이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합천에는 일해공원과 생가 외에도 전두환의 잔재가 뿌리 깊게 남아있다. 합천군청 뜰에는 그가 80년 9월 방문해 심은 나무 앞에 전두환 대통령 기념식수라고 새겨진 표지석이 있다. 그동안 전두환의 흔적을 없애야 한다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군은 이를 외면해왔다.
이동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들만
지난해 12월 광주 시민들이 뽑은 이 표지석은 합천군청이 보관 후 다시 설치했는데 당시 이들은 전두환 잔재 청산을 외치며 군수와의 면담을 요구했으나 끝내 만날 수 없었다.
우리가 다 군청으로 가자. 가서 군수를 만나서 우리는 이렇게 억울하고 분한 세상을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니기는 이렇게 전두환을 미화시켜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 그래요. 이제 갔는데 도망가 버렸어. 없어요.
전두환은 죄 없는 수많은 이들의 생명을 빼앗았지만 죽을 때까지 자신의 죄과에 대해 밝히지도 사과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2021년 11월 그의 죽음도 유죄라는 국민적 비난과 함께 미납 추징금 867억 원을 남긴 채 눈을 감았다. 최근 5.18 기념재단은 전두환, 노태우 등 신군부 비자금과 부정축재재산 환수위원회를 출범, 법 제정과 재산 추적을 통해 추징금을 끝까지 환수한다는 계획이다.
부정축재한 자금 환수 관련 법률 제정과 개정을 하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끝까지 추적하여 전두환 노태우 일가의 그 불법 비자금을 환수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자금 은닉 정황이나 자산 이전 관계로 시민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1, 2, 3 비상계엄부터 대통령 파면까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거리로 나선 시민들에게 광주의 5월 정신은 큰 힘이 됐다고 말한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광주에 큰 빛을, 큰 빚을 졌습니다.
이제라도 잘못된 과거를 바로잡고 제대로 청산하는 것만이 광주에 진 빚을 갚는 길이 아닐까.
우리가 보다 자유롭고 행복한 미래를 원한다면 권위주의 체제, 국가폭력 이런 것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전두환으로 상징되는 그런 권위주의 체제, 국가폭력의 청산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마디라도 정말 광주 시민께 미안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 한마디라도 우리 듣고 싶었는데 하지도 않고 갔어요. 끝까지 저희는 진상 규명하고 싶어요.
전두환 신군부의 잔재는 5.18 왜곡과 학살자 우상화를 넘어 내란의 씨앗으로 자라났다. 잘못된 과거를 청산하고 역사를 바로잡지 않으면 불행한 과거는 또다시 반복될 것이다.